聽我講啲嘢。
네.
你可以睇到 video 啦。
마지막 그 GDRAGON 이천이십오 년 월드 투어 Übermensch 앵콜 마지막 쇼 피날레 서울 그리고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我有姐姐冇。
제가 어, 쉬면서 준비했던 일 차 올해의 선물은 끝이 나겠네요. 모자라? 체크 체크. 근데 이게 그 한 보름 있으면 바로 또 시작되는데 이게 뭐 좀 포장을 하든 뭘 하든 내년 거 준비할 시간을 좀 줘야 제가 뭘. 아, 그래서 다음 주에 저도 좀 쉬어야죠. 우리, 우리도 다 조금 쉬고 연말이니까. 연말에 뭐해요? 안 들리는데? 전 사실 연말에 별게 없어요. 어딜 가야 되지?
都冇隻 cruise 啊。
저도 집 있어요. 저도 집이 있답니다. 복지 영역 같은 거 한, 음, 그치. 아, 아, 잠깐만. 음, 일단 감사드리고, 정말 감사드리고, 음. 아, 그, 회사도 옮기고, 환경도 바뀌고, 여러 가지가 많이 달라지면서, 음, 개인적으로는 힘들기도 힘들었지만, 굉장히, 어, 굉장히 성장할 수 있는 좋은 한 해를 보낸 것 같아서 어, 저와 함께 해주시는 스태프분들 비롯해서 어, 저를 새로 알게 되신 분들 혹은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 어, 빅뱅을 좋아해 주신 분들, 어, 외국에 계신 팬 여러분들, 어, 모든 분들 정말로 어, 즐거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음, 고마워. 저도 고맙습니다. 내가 고맙습니다. 네. 진짜 너무 알면 됐어. 정말 감사드리고, 어, 음, 정말 정말 수고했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진짜 올 한해 어, 무슨 예, 진짜 다들 각자 우린 또 이렇게 Übermensch가 되는 거야. 어렵지 않아? 남은 연말 아 얼마 안 남았지만 음, 꼭 막 특별한 걸 한다기보다 음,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어, 사랑이 가득한 어, 사랑이 막 전파가 됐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네. 그리고 어, 사랑은 받, 저도 그렇거든요. 받을수록 진짜 좋아 주고 싶어요. 그래서 받은 만큼 더 주고 싶고 그게 이제 저희의 관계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팬 여러분들 또한. 그래서 음, 뭔가 이렇게 팬클럽의 예전 같은 개념이라기보다는 음, 지금은 진짜로 예전에 뭔가, 뭔가 아티스트와 뭐, 뭐 팬 이렇게 나눠주는 게 아니라 언젠가부터는 팬을 그런 사이 뭔가 관계를 넘어서서 하나가 더 붙여서 진짜 가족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그래서 팬 여러분들도 어, 브이아이피 여러분들도 어, 그게 저희, 저와 저희 모두의 바람이니까 어, 브이아이피시니까 또 가족이니까 여러분은 소중하니까 따뜻하고 사랑받으면서 즐겁게 누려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나도 마음이 놓이고. 응? 안 나와? 아, 저기 카메라가 있어서 안 나오나요, 제가? 아, 그럼 나 혼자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좀 오늘 안 하네. 카메라가. 네. 아, 아, 이게 약간 뭐랄까. 아, 이게 뭐 할 게 없는데 딱 가기도 싫고 뭐. 음. 진짜 부르면 일단은 노래 부르면 끝이에요. 그렇죠? 아, 아, 맞아. 아까 하려던 말이 있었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어, 과정들 중에서 어, 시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시작해서 제가 진짜 모르던 부분들에 대해서 알게 된 게 너무 많은데 어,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뭐 애로사항이라든가 뭔가 제가 미처 신경 쓰지 못했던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개선해야 될 점들이 있었는데 차마 아직까지도 어, 완벽히는 뭔가 개선, 그러니까 해결책을 뭔가 찾지는 못했으나 보완하고 있고 계속해서 신경 쓰고 있고 어, 일단 진짜 제가 제가 봐요. 제가 하나하나 보고 어떻게든지 어, 조금이라도 더 쉽고 뭔가 여러분들도 어, 귀한 시간 내서 어, 저에게 마음을 써주시는 것처럼 그런 조금의 일말의 아쉬움이라던가 후회라던가 뭔가 아깝지 않도록 제가 어, 노력을 하고는 있지만 잘 봐달라는 거죠. 네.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마음처럼 잘 되진 않는다. 하지만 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아, 까먹었잖아. 그렇다고요? 네. 하지만 내가 하지만 왜 했어? 가지마. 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일단 노래 부를까요? 원래 술 마셔도 되나? 음주는 좋지 않아요. 아, 뭐 해야 돼? 아니면 뭐 장기 있으신 분? 진짜? 진심? 저 텃세가 좀 심한데. Übermensch 마지막 투어 마지막 장식할 수 있어? 너무 기대되네. 흔드는 건가 아니면 손 드는 건가? 맞네? 싫어. 그러면은 많으니까 좀 제가 할게요. 아, 진짜 시켜보고 싶네. 아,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 스태프분들 중에 가능하시면 저 얘기하는 중으로 일단 손 드신 분들한테 좀 가시, 가실래요? 마이크를 모두 들고 혹시 모르니까. 결국 저는 노래 부르고 끝낼 거예요.
하, 고생 너무 많이 하셔. 그, 내가 고생, 나도 고생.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어, 마지막까지 이 많은 분들이 삼 일 동안 예쁜 꽃밭으로 어, 꽃길 걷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내년도 잘 부탁드리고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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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it on me. What up, what up, what up, what up?